저는 스튜디오에 들어가서 일을 하다가 제가 사진관을 운영하고 창업하고 싶어서 이번에 창업을 준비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터널 선샤인 워십이라는 찬양 사역을 하면서 서울 드림교회에서 청년부에서 함께 예배 인도 맡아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은혜샘물 초등학교라는 곳에서 1학년 담임 교사를 맡고 있습니다.
헤이스 필름이라는 프로덕션에서 영상 기획, 제작, 그리고 촬영 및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교보북살롱이라는 비대면 독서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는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독서 교육을 기획하고 선생님들을 매칭해서 운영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평생 교육 철학을 계속 만들어감에 있어서 가장 basement를 이 Acts 수업에서 만들었던 것 같아요. Acts 수업을 들으면서 내가 학생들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 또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 이 교육이라는 것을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를 가장 기본적인 것들을 쌓아 올리는 시간이 되어서 너무 저한테는 값진 시간이었어요.
영상을 제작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 이런 것들이 흐려지는 이 세상 속에서 뚜렷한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그런 길잡이 역할을 하게끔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학부모님들을 지금 대하고 있어요. 학부모님들이 불만 사항을 이야기하실 때 상담 요소를 사용하면 <laughs> 상당히 잘 먹히더라고요. 그래서 학교 다니면서 받았던 상담이나 심리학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도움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냥 제가 음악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배 곡을 쓰고 예배자들을 또 세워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지금 시대에 가장 맞는 교육들을 많이 창출해낼 수 있지 않을까? 교육법들이 좀 많이 다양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거의 모든 정보들이 미디어라는 수단을 통해서 오고 가고 있고,
미디어가 정말 필요한 이 세상에 이것들을 도구로 삼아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일꾼들이 세워져 나간다는 게 정말, 왜 제가 다닐 때는 그런 학과가 없었을까요? <laughs>
정말 지금은 교사들도 필수적으로 그런 미디어를 개발하고 만들어내는 역량이 필요한 것 같아요. 건강한 자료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그런 좋은 자료들을 만드는 인재들이 많이 양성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미디어라는 게 새로운 언어다라고 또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선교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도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날카롭다. <laughs> 잠깐 고민이 되었는데 <laughs> 사실 아신대학교에서 배웠던 것들을 포기할 만큼의 가치가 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아신대에서 제 인생이 바뀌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틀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에 아신대 무조건 갑니다.
인생에서 가장 선물 같은 시간이었고요. 대학교에서 배우는 지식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교수님들을 통해서 신앙을 배웠고, 저희 학교에 있는 정말 좋은 전통들을 통해서도 되게 많은 좋은 영성들과 습관들을 또 갖게 됐는데, 지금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아신대에서 가장 즐거운 순간들 그리고 가장 배움이 있는 순간들을 보냈습니다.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면은 우리 아신대로 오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미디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지혜롭게 전할 것인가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주저 말고 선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부르라고요, 진짜? <laughs> 다시 돌아올까? 네가 내 곁으로 올까?
사실 교수님께서 극히 당부하셨던 말이 너네 학교 다닐 때 만나면은 다 헤어진다. <laughs> 아신대학교만큼 또 좋은 사람을 만나기에 좋은 곳도 없는 것 같습니다. 아신대학교에서의 CC를 강력 추천합니다. <laughs>
제가 헤이스 필름에서 웨딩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액츠 동문들 할인해드립니다. 연락주세요. <laughs>
<laughs>
아무래도 제일 힘들어서.